아, 제가 지난주에 그 요한계시록으로 어, 그 일단 그 교회의 어떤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교회의 어떤 입문을 설명드렸고, 제가 이제 앞으로 일곱 교회, 요한계시록에 나온 일곱 교회를 요한계시록을 중심으로 해서 어, 설교를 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인데, 에베소서는 우리 교회의 미래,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미래에 존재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에서 가장 큰 우리 한인교회의 어려운 문제라면 우리 한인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존재할 것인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의 구성 인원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는 일 세는 거의 끝나가고 이제 은퇴하는 시대로 들어갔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교회의 주체 세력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과 우리가 연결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 가지로 이야기 많이 합니다. 문화적으로 우리가 그들과 같아져야 되고, 우리가 그들을 이해해야 되고, 또한 그들도 우리를 이해해 줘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의 자녀들과의 그 관계성을 보시면 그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이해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막연하게 교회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과 가정에서 얼마나 많은 대화로 하나로 이루어갈 수 있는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이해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주셨는데 그 길은 무엇이냐? 사랑이라는 겁니다. 사랑으로만 그들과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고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의 머릿돌 교회를 이어받을 수 있고, 그 사랑을 나타내려면 우리들이 먼저 우리끼리 우리끼리 우리들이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제가 에베소서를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의 첫 번 교회가 바로 요한계시록 첫 번 교회가 에베소서가 됩니다. 에베소 교회가 됩니다. 에베소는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당시 학자들에 따라 다르지만 약 사십에서 육십만 명이 있었던 큰 도시였고, 에베소가 위치한 그 지역은 앞에는 바다가 있었고 또한 강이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무역하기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기에 그곳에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상업이 굉장히 크게 발달했습니다. 그곳에 로마의 총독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당시에 로마 전역에서 가장 큰 아데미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 아데미 신전은 물질을 숭상하고 풍요를 약속하는 신입니다. 그리고 그 신전에는 수천 명의 창기들이 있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에는 이제 우리가 아마 내년에 가게 되면 보게 될 것이지만 저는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약 이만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원형극장이 있었고, 그리고 에베소에서는 당시에 최고의 시장, 가장 사치스럽고 비싸고 귀한 물건을 파는 그 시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의 그 별명이 허영의 시장이라는 그런 별명도 갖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지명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뉴욕, 뉴저지, 맨하탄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뉴저지에 바로 허드슨강이 있고 대서양이 있습니다. 뉴욕이라는, 뉴저지라는 곳은 세계적인 항구 도시입니다. 수많은 물동량이 이곳을 향해 들어옵니다. 그리고 월스트리트에는 세계의 모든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정치 중심지도 됩니다. 또한 이곳에는 각종 유흥시설, 오락시설이 굉장히 많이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그야말로 맨하탄에 가면 세계 최고의 물건들, 비싼 물건들을 얼마든지 구입할 수 있고 뉴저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 머릿돌 교회가, 우리 머릿돌 교회가 오늘날에 에베소에 있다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에베소 교회는 누가 세웠는가? 누가 세웠는가입니다. 그건 사도 바울이 세웠습니다. 사도 바울이 세웠고 사도 바울 다음으로 사도 바울의 그 제자 디모데가 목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 다음에 학자들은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쓴 요한이 그 교회에 목회를 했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위대한 목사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사랑의 사도입니다. 아마 교회를 사랑으로 정말로 교인들을 잘 다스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도 요한은 그 교회 목회하다가 밧모섬에 유배 가서 밧모섬에서 죽습니다. 디모데 훌륭한 목사입니다. 목사 중에 목사입니다. 그는 거짓 없는 믿음을 교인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그 디모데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에베소의 그 아데미 신전에서, 신전에서 몽둥이로 매를 맞아서 순교를 합니다. 그 바울이 그리고 그 에베소 교회를 세웠는데 그 바울은, 바울은 신학자입니다. 전도자입니다. 위대한 목사입니다. 그러나 그도 로마에서 순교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 자체를 본다면 정말로 훌륭한 목사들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교인들도 대단했을 것입니다. 훌륭했을 것입니다. 그러게 이 절 전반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에베소 교인들은 자신들의 현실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 어려운 시절에, 그 힘든 시절에 그들은 교회를 섬겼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뭐라고 또 말씀하고 있냐면 너의 인내를 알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어떤 말씀이 되냐면 그 에베소에는 최대의 아데미 신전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곳에 가서 제사를 드렸지만 에베소 교인들은 가서 제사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디모데가 돌에 맞아 죽는 겁니다. 많은 박해가 있었지만 어려움이 있었지만 신앙을 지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저자 요한이 이 편지를 쓸 때는 에베소 교회는 분명히 로마로부터 박해를 받았을 것입니다. 재산을 빼앗겼습니다. 죽기도 했을 것입니다. 어려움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를 지키며 인내하며 신앙을 지켰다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에베소 교인들은 그런 훌륭한 목회자 밑에서 영적 식별 능력도 가졌습니다. 이 절 후반절에 보면 또 악한 자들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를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자칭 훌륭한 목사라는 겁니다. 사도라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교회에 와서 교회를 교묘하게 어지럽히려고 할 때 그 에베소 교인들은 그들을 시험해서 그들을 영적으로 분별해놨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누군가 육 절에 나오는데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니골라당을 교회에서 분별하고 축출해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베소 교인들은 얼마나 영적으로 뛰어난 겁니다. 신앙적으로 훌륭한 생활을 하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건전한 시작을 가졌습니다. 훌륭한 목회자를 만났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교회는 정말로 아름다운 공동체였고 어느 것 하나 책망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일곱 교회 중에 제일 먼저 그 교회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면서 그 교회를 지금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머릿돌 교회 부족한 교회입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머릿돌 교회도 에베소 교회와 같은 좋은 점을 같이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우리 머릿돌 교회도 영구히 보존하셔야 됩니다. 에베소 교회도 영구히 보존하셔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오 절 후반절에 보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하나님께서 청천벽력의 말씀을 하십니다. 순교자가 피로 세운 교회입니다. 순교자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고 그 교인들은 믿음을 지켰고 영적 분별을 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려고 목숨까지 바쳐간 사람들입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촛대를 옮기겠다는 겁니다. 교회 문을 닫아버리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입니다. 도대체 우리 보고 어떻게 신앙생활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에베소 교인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가입니다. 저는 잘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그 에베소 교회에 촛대를 옮기시겠다는 겁니다. 문을 닫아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 교회가 무엇을 잘못했는가입니다. 그것이 이유가 나옵니다. 사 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겁니다. 우린 첫사랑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예수님 만날 때 첫사랑, 그때 만난 감격, 감동, 하나님께 약속한 거 그대로 살지 못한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렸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이 첫사랑은 처음 사랑입니다. 영어 번역 보면 퍼스트 러브입니다. 헬라에서 퍼스트 러브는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가장 크다는 겁니다. 가장 무겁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되냐면 너희들에게 주어진 계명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계명, 가장 무거운 계명을 너희들이 버렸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인가입니다. 마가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사랑의 사도, 사도 요한이 목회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지금 성경이 말씀하고 있냐면 너희들이 사랑을 버렸다는 겁니다. 가장 큰 계명을 버렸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이유로 사랑을 버렸는가 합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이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너희가 사랑을 버렸는데 그 사랑이 어디에 떨어졌는가 장소를 찾으라는 겁니다. 장소를 찾고 두 번째는 회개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회개한 다음에 처음 행위로 다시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장소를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에베소 교회처럼 이런 일을 당하지 않으면 오늘 우리의 사랑을 어디서 떨어뜨리고 있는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내 사랑을 지난밤에 부부싸움에서 떨어뜨렸다. 우리 자녀에게 떨어뜨렸다. 내가 하는 사업장에서 조그만 일로 내 사랑을 떨어뜨렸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어디서 떨어뜨렸는가? 교회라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첫사랑을 받고 퍼스트 러브를 받고 가장 큰 계명을 받고 우리가 교회에서 그 큰 계명을 떨어뜨렸다는 말씀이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시냐면 계시록 이 장 일 절의 말씀 때문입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여러분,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했는데 하나의 사족이 붙었습니다. 말씀에 꼬리가 붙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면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 이가 이르시되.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는 하나님의 교회를 의미하는 겁니다. 지금 교회를 의미하는 겁니다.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일곱 교회가 있는데 오로지 에베소 교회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를 다니신 이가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여섯 교회는 이 말씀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면 에베소 교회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냐면 너희들이 지금 교회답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가장 교회다운 교회로 생각했습니다. 가장 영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사랑을 많이 하는 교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지금 교회 안에서 처음 사랑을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렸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에베소 교회만 촛대를 옮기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른 여섯 교회는 촛대를 옮기시겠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에베소 교회만 옮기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너희들이 회개하라는 겁니다. 회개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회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많은 소원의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우리가 정말로 기도할 제목은 뭐냐면 사랑을 놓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놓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사람 사랑을 놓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나중에 말씀드렸지만 모든 우리의 소원의 해결은 사랑의 기도에 있습니다. 이 기도하시면 우리 모든 문제는 해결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제가 이제부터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인도에 마더 데레사가 있습니다. 그 여인은 우리가 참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그녀는 고름이 나고 썩어가는 이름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씻기고 치유해 주었습니다. 마더 데레사는 아기가 쓰레기통에 버려졌습니다. 벌레가 뜯어먹었습니다. 쥐가 살을 파먹었습니다. 그 아기를 데려다가, 이름을 알지 못한 아기를 데려다가 씻기고 그 아이를 치유해 주었습니다. 마더 데레사는 사람들에 의해서, 부모에 의해서, 자식에 의해서 버림받은 문둥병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름을 알지 못합니다. 이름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데려다가 치유하고 인간적 대접을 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을 사랑할 실력이 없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참 훌륭한 여인이다. 어떻게 저런 사랑을 했을까? 어떻게 고름이 흐르고 역겨운 냄새가 나는 사람을 씻어주고 그 똥을 치워주고 오줌을 치워주고 그를 사랑할 수 있을까? 우린 그런 사랑을 하지 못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천구백팔십오 년에 로날드 레이건이 마더 데레사에게 미국의 그 자유의 메달을 주었습니다. 그때 그녀가 그 로즈가든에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시작하냐면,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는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의 시작은 여러분의 가정에서 함께 기도하시는 겁니다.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하면 여러분의 마음이 깨끗해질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설교, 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영성이 깨끗해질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마더 데레사는 자신이 데리고 있는 그 인도에 있는 수사들에게 한 가지 철칙을 내세웁니다. 아침에 일을 하러 내려갈 때 사람들의 얼굴을 자세히 살핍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어려운 일을 하러 가는 겁니다. 똥을 치우고 환자를 만지고 고통스러운 일을 하러 가는 겁니다. 누구도 하지 않는 사람, 인도 사람도 하지 않는 일을 하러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그 얼굴을 보고 얼굴에 기쁨이 없으면 마더 데레사는 그 여인을 골라냅니다. 일하지 말라는 겁니다. 쉬라는 겁니다. 마더 데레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랑에 기쁨이 없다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랑과 기쁨은 동시적이라는 겁니다. 동시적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녀의, 그녀의 얘기가 아주 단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백 퍼센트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을 사랑할 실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왜 사랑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알기 때문에 사랑합니까? 여러분이 왜 지금 옆에 사람을, 자식을 사랑합니까? 그 사람들의 이름을 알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름을 알지 못하면 사랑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관계성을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할 실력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름 모르는 사람을 사랑할 이유도 없고 이름 모를 사람을 사랑하라는 성경의 말씀에 우리는 막연한 죄책감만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사랑의 실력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이름 모르는 사람에게 먹을 걸 주었고 마실 걸 주었고 입혔고 돌봐준 것이 나를 돌봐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영원한 하늘나라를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이름을 모르는 자를 무시했고 돌보지 않았고 박해했고 구박했을 때 그것이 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에게 영원한 형벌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사랑의 고민이 여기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름 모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이름 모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름을 알고 있는 사람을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시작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건 뭐냐면 너가 너 주변에 이름을 알고 있는 사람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마더 데레사가 얘기합니다. 정말로 사랑을 나보다 큰 사랑하기 원하신다면 가족끼리 기도하라는 겁니다.
너희 가정에서 사랑을 시작하라는 겁니다. 함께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아시는, 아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그분을 정말로 싫어합니다. 그분은 A라는 분을 정말로 싫어합니다. 그런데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 A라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게 사랑이라는 겁니다. 사랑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 사랑의 시작에서 우리가 이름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아버지가 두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큰아들에게, 야 큰아들아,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해라. 예, 알겠습니다. 근데 가서 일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냐면 큰아들은 아버지의 뜻에 따르지 않았기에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말씀합니다. 근데 둘째 아들이 있었습니다. 야, 오늘 너 포도밭에 가서 일해라. 성경에 보면 아주 대답이 단호한, 못하겠소이다. 못하겠소이다. 반말로 했습니다. 얼마나 아버지가 미웠으면 못하겠소이다 했겠는가 합니다. 아버지가 아마 죽도록 일만 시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후에 그가 성경을 보면 뉘우쳐, 메타노아이, 회개해서 돌아가서 일을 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하늘나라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포도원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왜 첫째 아들은 포도원에 가겠다고 하지만 포도원을 가지 않는가? 아버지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남편의 이름을 알고 자식의 이름을 알고 있고 교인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를 위해 기도하지 않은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못합니다. 회개하지 못하면 마음이 맑아지지 못합니다. 사랑하지 못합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포도원 가지 않는 겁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미웠을 겁니다. 왜 나만 맨날 포도원 밭 일을 시키는가? 미웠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을 압니다. 아버지란 이름을 압니다. 그는 기도했습니다. 회개했습니다. 마음이 맑아졌습니다. 그를 사랑합니다. 기쁨으로 사랑합니다. 그러기에 포도원에 가서 일했다는 겁니다. 큰아들과 작은아들의 차이가 무엇인가입니다. 사랑입니까? 아닙니다. 기도입니다. 오늘도 내가 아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 겁니다. 그 기도로 인해서 작은 아들과 큰 아들의 길이 달라졌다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수많은 이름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름 모르는 사람을 마더 데레사와 같이 사랑하지 못하기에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럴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늘도 내가 아는 이름, 내 자식의 이름, 내 남편의 이름, 우리 교인의 이름, 이름만 알아서 뭐 하는가입니다. 그의 이름을 부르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이름을 부를 때는 그건 내 거라는 소유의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라는 겁니다. 그를 위해 기도하라는 겁니다. 회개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기쁨으로 사랑할 수 있다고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기도했습니다. 사랑의 실력을 쌓아야 된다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실력입니다. 실력 없으면 사랑하지 못합니다. 저는 교회에서 너무나 많이 봅니다. 똑같은 일을 놓고 사랑의 실력을 가진 자와 실력을 가지 못한 자의 엄청난 차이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의 실력을 쌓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티비를 보니까 참 유익한 걸 봤습니다. 골목식당? 백종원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저는 뭐 잘 모르는데 어떻게 봤는데 참 귀한 말을 합니다. 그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늘도 내 자존심을, 내 마음을 집에다 두고 나와서 가게에서 장사하면 정말로 꼴보기 싫은 손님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가게 일이 힘들고 지치지만 쉽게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자신의 자존심을, 자신의 마음을 가게에 들고 나오면 손님인데 조금 잘못했습니다. 우라통이 터진다고 말합니다. 가게 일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데 그 가게 일이 너무나 힘이 들다고 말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 마음을 어디, 어디에 두고 있는가에 따라서 가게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사업이 달라진다고 말, 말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우리 것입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의 마음의 주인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경험했습니다. 제가 누군가 미워할 때 그 미움의 마음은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마른 가지 불타시 타올라갑니다. 저는 끄고 싶어도 끄지 못합니다. 그때 마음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악한 것이라는 겁니다. 악한 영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맡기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기쁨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우리 머릿돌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저는 그렇게 목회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목회할 겁니다. 여러분이 기쁨이 없으면, 여러분이 감동이 없으면 여러분 가만히 계셔야 합니다. 봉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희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헌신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쁨 없는 사랑과 희생과 봉사는 여러분에게 해가 됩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첫사랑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교회의 고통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제가 간절히 부탁드리는 건 뭐냐면 이런 시간을 길게 끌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기쁨이 없다면, 사랑이 없다면, 의무적으로 하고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누군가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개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깨끗한 마음을 주실 것이고 정말로 기쁨으로 사랑하시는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말씀이 됩니다. 기쁨이 있으면 진정한 희생이 나오는 겁니다. 기쁨이 있으면 진정한 사랑이 나오는 겁니다. 기쁨으로 헌신하면 하나님은 그걸 받으시는 겁니다. 하나님 누구보다 우리 마음의 중심을 아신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들이 이 기쁨을 회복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앉아, 옆에 앉아있는 분의 남편의 이름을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저 이름 부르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내 삶을 함께하고 안타까움으로 그의 이름을 부르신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제가 말씀드린 회개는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맑게 하실 것이고 진정으로 기쁨으로 사랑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들이 사랑의 기도를 한다면 우리의 모든 기도는 응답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이 사랑의 기도한다면 여러분의 소원은 응답된다는 겁니다. 그걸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가장 큰 것은 사랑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면 사랑해보면 안다는 겁니다. 너가 사랑을 하면 모든 걸 이겨낼 수 있고 모든 걸 소유했다는 걸 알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랑의 축복이 됩니다. 우리 머릿돌교회 앞으로 어떤 길을 가게 될 것인가? 우리 자체에서 먼저 우리가 서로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사랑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넘칠 때 이 교회를 우리가 후손들에게 당당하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이런 공동체가 되기를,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